축덕 저장소 간밤의 이적 시장. 도르트문트를 챔스 결승으로 이끈 센터백 마츠 훔멜스가 FA로 시장에 나올 전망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뮌헨의 레온 고레츠카의 영입을 통해 중원 보강을 노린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에버튼의 센터백 제러드 브랜스웨이트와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 알바로 모라타가 이탈리아 복귀를 추진하고 있다. 에이전트는 AS로마와 만날 예정이다. 펩과 불화를 일으켜 바르셀로나로 임대를 갔던 수비수 주앙 칸셀루가 맨시티로 복귀한다. 뮌헨과 재계약 협상이 지지부진한 알폰소 데이비스를 레알 마드리드가 높은 이적료를 계속해서 협상 중이다. 사우디의 알나스르는 반다이크의 에이전트를 만나 세계 최고 연봉의 수비수로 만들어주고 싶다고 말했다. 파리 생제르맹이 벤피카의 신성 주앙 네베스를 1순위로 노린다. 첼시가 크리스탈 팰리스의 에이스 마이클 올리세의 영입을 문의했다.